아니 오늘 처음 뭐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 이제 당분간은 조중동 돋보기가 사라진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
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그동안 조중동이 이제 판을 짜고 국힘당과 적폐놈들한테 지침을 많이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요즘 국힘당이랑 적폐놈들이 조중동의 지침을 접수를 잘 안 해요.
맞아. 잘 안 해.
의미가 없구나.
<laughs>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국힘당 이렇게 해야 된다 말하는데 장동혁이 아, 안 들려 안 들려 이러면서 그냥 윤 어게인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 조선일보를 분석하는 맛이 좀 떨어진다 이런 생각이 하나 들고, 또 하나는 조선일보가 판을 짤 여유를 국민들이 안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연전연승을 하면서 전국을 주도해 가다 보니까 조선일보가 주도권을 잡을 틈이 없는 거죠.
아. 네. 네. 쉴 틈 없이 싸우시니까 국민들이.
네, 그래서 예전에는 조선일보가 판을 짜면 국민들이 아, 그거 아니야 이렇게 대응하는 느낌이었다면, 요새는 국민들이 판을 주도해 가면 조선일보가 어버버버버버버 <laughs> 국힘당 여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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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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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안 돼요. 이런 느낌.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유의미한 내용이 있으면 좀 잘 다뤄보도록 하고요.
아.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조중동 돋보기 대신에 내란 세력에게 가세하고 휘둘리는 그런 움직임, 이런 것들 우리가 또 분노하고 정신 차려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아니 민주당 몇몇 의원들 말고 또 있습니까? 그런 세력들이?
네, 또 있습니다. 일단 참여연대에서 최근에 논평을 하나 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정밀한 보완 거쳐서 추진해야 된다. 내용 보면은 내란 전담 재판부가 위헌 논란이 있다, 이 주장하는 분들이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네.
참여연대 지금까지 뭐 하셨습니까? <laughs>
<laughs> 네, 우리 국민들이 열받는 거죠.
네.
네, 정밀한 보완할 수 있는 기간이 6개월이 넘게 있었는데
네, 그리고 너무 열받는 게 뭐냐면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법원 자체의 대안을 제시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이 내란 공범이라고, 법원이 여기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참여연대가 뭔데 법원한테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권한을 줍니까?
네.
너무 열이 받는 부분이죠. 네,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네네네.
네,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루도록 하고요. 한 장 더 넘겨주시면은 지금 정의당의 또 대표 주자로 활약했던 인물이죠.
오랜만이다.
네, 장혜영 지금 마포 지역위원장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재판해도 윤석열 유죄여야 된다.
네네. 맞습니다.
나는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반대한다.
어?
이게 앞뒤가 맞는 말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지금 꼭 내란 전담 재판부가 아니어도 어떤 판사가 재판해도 윤석열이 유죄가 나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판부 설치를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장혜영 씨.
<laughs>
그럼
지금 그게 안 되고 있다고요.
아니 지금 윤석열이 누가 재판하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장혜영이 지금?
아니 저럴 거면 말은 왜 해요?
아니 지금 전 그리고 직위원회 재판을 하나도 안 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아무 말의 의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너무 동떨어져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들어요.
아,
네, 그리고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네.
네, 요것도 장혜영 그 지역위원장이 한 이야기인데 헌재 윤석열 만장일치 파면 판결 전에 언제나 얼마나 헌재를 덮어놓고 의심했었냐 그 모습이 떠오른다는 거예요.
네. 얼마나? 네.
근데 헌재가 만장일치 파면을 바로 냈습니까?
안 냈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헌재 앞에서 그래서 매일매일 정말 촛불 들고 이 파면 결정 안 내면 헌재도 살아남을 수 없을 거라고 얘기하면서 싸워서야 파면 결정 내지 않았습니까?
몇 개월을 끌었잖아요. 헌재를 맨 처음에 응원하다가 이거 왜 이쯤 해야 되는데 이쯤 해야 되는데 이쯤 해야 되는데 안 돼서 이제는 막 그냥 보도블럭 헌재에 던지려고 그랬어요. 진짜로 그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장혜영 위원장은 헌재 앞 촛불에도 한 번도 안 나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여기서 증명이 되는 게 아닌가.
야, 그 누구냐 갑자기 헌재 그 왜 어떤 판사 있잖아요. 진짜 이상한 얘기했던 판사. 그 판사 때문에 우리가 엄청 불안해했잖아요.
<laughs> 아, 지금 또 잊혀져 버렸네요. 기억해야 되는데.
흰머리.
찾아보세요 빨리.
네네.
아, 네.
<laughs> 네, 그리고 <laughs> 검색 담당.
<laughs> 네, 검색 담당.
네, 한 장 더 넘겨주십시오.
네네.
네, 화면 한번 또 띄워주시면요.
네. 아.
지금 이제 조국 복귀 뒤에 조국혁신당이 달라졌다라고 중앙일보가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란 전담 재판부의 이 문제점을 계속 지적해서 너무 조목조목 잘하고 있다. 이게 지금 무슨 비극적인 일입니까?
지금 조중동의 조국 대표가 칭찬받은 겁니까?
네, 치욕으로 여기셔야 돼요.
맞습니다.
치욕으로.
와, 아니 아까 우리 어떤 분이 댓글에 조국 정신 차리라고 했는데.
네.
<laughs>
진짜.
지금 이 내란 세력에게 좀 휘둘리는 이런 움직임들, 모양새들 계속 발견이 되고 있는데 오늘 좀 이제 그 얘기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좀 짚고 갈 것은 저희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이 위헌성 논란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란 세력이 전방위적인 정치 공세 속에서 의도적으로 이 논란과 시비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이 사람들의 지금 논리의 기본 바탕에 깔린 건 뭐냐면 우리가 뭔가 빌미를 줘서 여지를 줘서 위헌성 논란이 생길 수 있어.
음. 음.
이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지와 빌미의 문제가 아니라 궁지에 몰린 저 내란 세력들이 어떻게든 내란 단죄를 막으려고 발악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예요.
약간 요 말이 약간 피해자들이 보통 힘없는 피해자들이 맨 처음에 좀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아니야, 내가 잘못해서 그래. 내가 잘못해서 왕따 당한 것 같아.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힘이 약하고 내란 세력의 힘이 크다고 보는 어떻게 보면 그런 시선도 담겨 있을 수 있는 거죠.
아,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우리를 수세에 놓고 보는 거예요, 정세에서.
네.
내란 세력들이 계속 시비 걸고 하면은 국민들이 가서 다 싸워주겠다고요. 헌재로 또 가면은 헌재로 몰려가서 싸워주고 국힘당이 뭐라고 하면은 국힘당한테 가서 싸워주겠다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억지 논란 만들고 있을 때 우리의 대응은 뭡니까? 무시로 그냥 일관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휘둘려서 대응을 하게 되면 그 순간 저들이 바라는 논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만들어 놓은 논리, 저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 그 틀 안에 갇혀서 굉장히 지엽적인 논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럼 그 과정에서 생산되는 여러 이야기들을 내란 세력은 다시 확대 재생산하고 더 전방위적인 공세를 퍼부으면서 전국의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위헌인 게 아니라 그냥 논란 만들고 싶은 거구나, 얘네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추미애 위원장도 아까 말씀하셨던 위헌성 10이다. 그냥 다짜고짜 시비 거는 걸 어떻게 뭐 우리가 대비를 하냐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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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구나.
그래서 위헌성 논란은 허구다. 존재하지 않는다. 논란 만들고 싶은 내란 세력만 있을 뿐이다. 무시하면 된다.
네. 네.
흔들리는 순간 본질에서 벗어나게 된다. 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네네.
그러면 왜 이자들이 이렇게 이 내란 세력의 논리에 휘둘리게 되는가? 그 이유가 뭘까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주권자 국민이 제1의 기준이 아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국민들의 힘을 못 믿어, 얘네들 보면은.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은 분명히 규정하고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내란 위헌이다. 언제 결정했냐면 12.3 내란의 밤 때 그 즉시 판단한 거예요.
제일 빨랐어. 제일 빨랐어.
네.
그냥 윤석열이 아무 말 안 하고 얼굴 보일 때부터 위헌이었어요. 걔는 지금. 그렇게 빨랐다고요, 우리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이 탄핵도 제일 먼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이?
그쵸?
아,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 너무
<laughs> 관상만 봐도 위헌인 걸 안 거죠. 어떻게 보면 진짜 점쟁이신 겁니다, 국민들이.
그니까요.
맞습니다.
관상 가고.
이미 예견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위헌적 행태에 대해서. <laughs> 네, 그래서 특별재판부 설치에 대한 민심도 굉장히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10명 중에 6명, 호남에서는 뭐 78%, 대구 경북 권역에서도 과반 이상이 지지를 한다는 거잖아요.
네. 야. 네, 네.
근데 이게 국민들의 뜻이고 명령인데 이걸 제1의 기준으로 삼지 못하니까 자꾸 휘둘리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좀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는데 내란의 밤 참여연대는 어디에 있었나요?
저 그 기사 봤습니다. 저 봤어요. 명동성당으로 도망가셨다고.
아니 그러니까 참여연대가 이걸 또 자랑스럽게 한겨레랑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니까요.
아, 진짜로?
무용담처럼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도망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날 워낙 긴박했기 때문에.
네, 네, 네. 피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날 앞에 국회 앞에 국민들이 그렇게 모여 계셨으면은 부끄러워야죠.
그쵸.
미안하고.
고마워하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국민들의 뜻을 더 적확하게 받들려고 노력해야죠. 근데 참여연대가 그날 어떤 회고하면서 어떤 입장을 밝혔냐면 자신들이 잡혀가면 시민 저항을 하지 못하니까 일단 명동 성당으로 이동했어요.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아니 참여연대가 잡혀가면 시민 저항을 못합니까?
와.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 탄핵을 그 탄핵 촛불을 이미 윤석열 집권 초부터 들고 국민 저항, 시민 저항을 줄기차게 하고 있었습니다. 12.3 내란 그 밤 당일에도 역사를 기억하는 마음을 안고 오늘의 역사를 우리가 지키고 만들어 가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모든 것을 바쳐 저항을 했어요.
자기들이 지금 국민의 머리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런 이유를 대고 뻔뻔하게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너무 충격적이네. 도대체 이런 자의식 과잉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어떻게 생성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극심한 저는 엘리트주의, 선민의식, 대중은 우매하고 우리 선진적인 활동가들이 대중을 계몽시켜 가야 돼. 이런 사고방식에 젖어 있는 것이 아닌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인터뷰였습니다.
네.
저는.
내란전담재판부 관련해서도 그런 의견을 내는 게 전 비슷한 결의로 보이거든요. 국민분들이 이걸 다 7, 80% 지지를 하고 있어도 아, 국민들이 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우리가 알려줄게. 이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법을 몰라서 그렇지 법 전문가인 우리가 보면 다 문제가 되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거잖아요.
미안한데 국회의원들이 몰라요. 내란 전담 재판부를. 국민들보다.
가장 위대한 정치인이 국민입니다. 네.
정말 진짜 한숨이 나오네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어떤 생각이 하나 드냐면 왜 이런 논리에 휘둘리는가? 적폐가 짠 판 논리 싸움에 빠져버린다는 거죠. 근데 그건 왜냐?
네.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보지 못하고 지역적인 문제에 매몰이 된다는 겁니다. 정세 인식이 굉장히 지역적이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아, 죄송한 잠깐만 웃겨서 지니 7773님이 촛불이 저항할게. 참여연대는 못해도.
같이 연대해서 다 잘 싸워나가야 되는데 저희 톤이 좀 너무
네네네.
네.
네.
높았나요?
<laughs>
<laughs> 저희가 좀 약간 오늘 너무 화가 많이 나가지고 좀 양해를 해주십시오.
<laughs> 아, 네. 어쨌든 지금 얘기해 주시는 분들은 지금 다 견인해야 될 대상이긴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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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또 국민들이 또 끌고 갈 것입니다.
네, 국민들이 결국 다. 네.
네, 그래서 어떤 <laughs> 한 사안을 바라볼 때, 특히나 역사적인 사안, 정치적인 사안을 바라볼 때는 맥락을 보는 것이 중요하죠.
네. 네.
내란 청산과 국민 주권 실현이라고 하는 역사의 흐름과 맥락 속에서 특별재판 <laughs> 선을 넘을 뻔했다고.
<laughs> 저희가 선넘사긴 합니다.
<laughs>
선을 넘는 사람들이긴 한데.
네, 좀 위험했습니다. 선 지켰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네, 네, 네.
니값했죠?
그런 맥락 속에서 특별재판부가 탄생하게 된 배경과 당위, 이 국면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기능해야 되는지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laughs>
네.
그런 걸 너무 쉽게 놓치고 자신이 관심 있어하는 어떤 주관적인 지점이나 논리에 매몰되는 게 아니냐. 근데 적폐놈들이 이런 걸 노린다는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정말.
네. 그러니까 이제 법리 이런 얘기 나오면 법조인들이 그 자기 전문 분야니까 아, 법리적으로 따지면 이렇고 저렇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법기술 얘기를 똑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추미애 의원이 오늘 딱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바로 선의의 법기술이다. 요걸로 전선을 하나 줘서 같이 싸워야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로 좀 생각이 되는 것은 이제 사심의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국민을 제1 기준으로 놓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일 텐데 지난 시간에 다룬 프레시안 기사에서 내란 청산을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에 유리한 정치지형 만들려고 시도하는 거다, 이렇게 곡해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이런 게 사심인 거죠. 이 내란 청산의 역사적 과업의 무게나 중요성을 중심으로 보지 못하고 선거에서 누구한테 유리하게 돌아가지?
네.
내가 지지하는 정치 세력에게 도움이 되나? 안 되나? 막 민주당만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자체가 굉장히 지저분한 사심이라는 겁니다.
네, 네, 네.
자기 욕심이 커지고 자기가 챙겨야 하는 목, 자기 존재감이 중요해지다 보면 국민의 뜻에 부응하지 못하고 오히려 국민의 뜻을 가로막는 존재로서 기능하게 되는 굉장히 비극적인 상황이 된다는 거죠.
아니 그래서 참여연대가 논평을 또 하나 냈는데 아까 소개해 주시려고 한 거였잖아요.
네네.
요거 저희 아무튼 촛불에도 잠깐 아까 잠깐 다뤘었는데 요 얘기를 또 논평을 냈어요?
네, 통일교와 민주당 정치자금을 김건희 특검이 즉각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논평을 냈습니다. 여야 가릴 것 없이 수사해야 되는 거고, 근데 전 논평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황당하더라고요.
네. 네.
당면한 직접적인 청탁 사안이 없더라도.
왜 수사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뭐 합법적인 정치 자금이었어도 수사를 해야 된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당면한 직접적인 청탁 사안이 없더라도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니까 일단 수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김건희 특검 이름이 김건희 특검인데 민주당 이거를 알게 됐어도 다른 수사기관으로 이첩할 수도 있는데 꼭 특검이 수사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이 그런 입장도 밝혔더라고요.
네.
이제 관련한 건 수사기관에 이첩했다 이미.
아니 내란 특검도 맞아요. 그 얘기 했었어요. 수사를 하려고 하더라도 내란 특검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특검법에 의해서 수사 사안이 아니다. 이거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3대 특검도.
네, 지금 김건희 특검이 다뤄야 되는 내용이 김건희 국정농단, 김건희 관련 부정부패 범죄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거 하기에도 시간이 없어요.
네.
김건희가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는지.
네. 네.
근데 뜬금없이 민주당 관련한 특검을 당면한 청탁 사안이 없더라도 진행해라? 이건 너무 과도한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함께 내란 청산의 한 길로 단결해서 싸우자고 촛불행동 님께서 댓글로 저에게 선을 그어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laughs>
우리가 더 이상 이런 것들에 휘둘리지 말고 이 진보 개혁 진영에서도 국민과 함께 국민과 국권이 싸워나가야 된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유.